안녕하세요. 뉴스 속 날씨 이세나입니다. 현재 수준으로 온실가스가 방출된다면 이천백 년까지 해수면이 최대 구십일 점 사 센티미터 상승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미국 뉴욕을 비롯한 세계 주요 도시가 물에 잠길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뉴스 속 날씨에서는 해수면 상승 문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부경대 환경대기과학과 오재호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온실가스 배출과 해수면 상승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려주시죠.
네, 이제 온실가스가 많아지면 지구에서 외계로 나가는 그 복사열을 갖다가 아, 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지표로 되쏘아주기 때문에 지표의 기온이 올라가는 거죠. 그런데 이 열은 그 지표 기온만 올리는 것이 아니고 바닷물 온도도 올리게 됩니다. 아, 그렇게 되면 그 바닷물의 부피가 늘어나서 어, 늘어난 물은 갈 데가 없으니까 해수면 상승으로 어, 나타나는 거죠.
네, 지표면과 수온까지 올리게 된다라는 말씀이신데 그럼 이런 해수면 상승이 지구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되는 건가요?
네. 예, 뭐 우선은 그, 어, 가장 직접적으로는 연안 저지대가 아마 문제가 될 겁니다. 아, 전체적으로 해수면이 상승하게 되면 침수 현상이 많아질 것이고, 또 이 폭풍이나 또 태풍 같은 기상 현상들이 나타나면 거기에 동반해서, 어, 바람에 의해서 또 파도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침식하는 효과는 그 해수면 일 미터가 아니고 연안 쪽으로는 십에서 한 이십 미터 정도가 아, 바닷물에 의해서 침식이 되는 거죠. 그런, 아, 피해가 직접적으로 나타날 수 있고요. 또, 아, 간접적으로는 그 열대해상에서 발생하는 태풍이라든가 또는 저기압 폭풍 이런 것들이 그, 어, 해상에서 열이 높아지기 때문에 아, 더 많은 에너지 공급받아서 더 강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직간접적으로 많은 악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이신데 그렇다면 해마다 얼마나 많은 온실가스가 배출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나라의 사정은 어떤지 궁금하군요.
네. 예, 그, 뭐, 단위는 너무 커서 우리가 실감은 잘 나지 않지만은 전 세계 그 이산화탄소 배출 총량은 약 한 삼백사십억 톤 정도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나라가 지난해 배출했던 것은 약 한 육억 천만 톤이니까 뭐 그 중에서는 작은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그 세계적 나라별 순위를 보면 우리나라가 칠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것은 그 이천, 천구백구십 년대에 비해서 약 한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 것이 되고, 이런 증가 속도는 중국이 약 한 이백삼십 퍼센트, 인도네시아가 백삼십 퍼센트 정도로 되어서 그 두 나라를 이어서 세 번째로 가장 빠른 상승을 나타내는 나라입니다. 어, 더군다나 그 우리나라보다 아, 조금 더 바, 어, 온실가스를 방출하고 있는 독일이 육 위인데, 아, 독일은 지금 감소 추세에 있고 우리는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마 아, 수년 내에 아, 우리나라 육 위로 독일하고 자리 아, 바꿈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온실가스 배출량이 뭐 많은 것도 문제지만 이 배출량이 증가하고 있는 것 또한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또 최근 발표된 유엔의 그 정부 간 기후변화위원회 보고서에서 몇 가지 시나리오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요. 해수면 상승이 최대 일 미터가량 높아지면 세계 주요 도시가 물에 잠길 수도 있다고 하던데 이게 실제로 가능한 일인가요?
네, 그렇죠. 뭐 이게 그 해수면 높이가 일 미터 올라지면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니까 아마 그런 피해가 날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대표적인 저지대로 되어 있는 낙동강 하구라든가 또는 영산강 하구, 그 외에도 연안 지역의 저지대는 아마 이런 피해가 나타날 거로 보고 있습니다.
네, 뭐 결국은 해수면 상승을 억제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무엇보다 시급한 것 같은데요. 해결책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실 해수면 상승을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 아, 지금까지 배출했는 그, 아, 온실가스 때문에 바닷속에 들어간 열량으로만 해도 향후 천년 동안은 우리한테 영향을 미칠 겁니다.
네.
아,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대책이라고 하는 것은 연안의 그, 아, 방제 시설을 갖다가, 아, 강화하고 또 가급적이면 그 연안에 있는 저지대 개발을 갖다가 좀 억제해서, 아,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피해를 막는 일밖에 저희들한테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해수면 상승을 막는 방법은 없고 피해를 막는 데 주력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결국 이 해수면 상승도 결과적으로는 지구 온난화 때문에 생기는 기상재해일 텐데요.
네.
지구 온난화로 인한 좀 다른 재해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뭐 가장 크, 우리가 지구온난화가 일어나도 만약에 우리한테 물하고 식량, 에너지만 충분히 확보된다면 큰 문제가 아닙니다.
네.
그런데 세계 각국의 이 세 가지가 다 그중에 몇 가지라도 해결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염려스러운 거죠. 그래서 우리도 그 이제는 그 물 부족이라는 이야기를 쓰지 않고 물안보, 식량안보, 에너지안보라는 이야기를 쓰게 되는 겁니다. 이 외에도 여기 부과해서 뭐 열대 질병이 또 만연할 수가 있고요. 이미 그 어, 뎅기열이라든가 이런 그 매개 모기들이 제주도에서 발견되고 있고요. 궁극적으로는 이런 그 자원 부족, 물 부족 인해서 그 어, 세계 삼 차, 삼 차 대전이 일어날 수 있다는 아, 그런 걸 예견하는 분도 있습니다.
네, 또 최근에 이 동아시아 지역의 폭염이 심각한데요. 이 폭염도 지구 온난화와 관련이 있는 건지 궁금하고요.
네.
또 앞으로도 이런 이상 기상 현상이 더 심해질 것으로 보시는지 교수님의 생각도 궁금합니다.
네. 예. 네, 그 폭염은 뭐 우리나라뿐만 일어난 것이 아니고 중국 남부에서 일본에 걸쳐서 일어났고 또 그 외에도 세계 도처에서 일어났습니다. 아, 지금은 겨울이지만은, 어, 사상 유례 없이 따뜻한 겨울을 보내고 있는 호주라든가 또는 그, 어, 유럽 쪽에서도 이상고온이 나타났고요. 미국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해서 미국의 또, 어, 남서부에서는 그 폭염하고 산불이 굉장히 그 보도된 바가 있고요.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는 거 봐서는 어, 지구온난화와 무관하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뭐 지구온난화가 이천백 년까지 우리가 전망을 보면 계속적으로, 어, 증가되는 추세니까 아마도 이런 폭염이라든가 열대야 또는 여기에 따르는 그 피해 이런 것들은 아마 해마다 변동성은 있겠습니다만은 지속적으로 장기적으로 볼 때는 증가 추세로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유엔에서 발표한 보고서에 의하면 지구온난화 현상에 대한 우리 사람들의 책임이 구십오에서 백 퍼센트라고 합니다. 결국 우리들 자신이 만들어낸 것이 지구온난화라는 얘기인데요. 이천백 년 멀어 보이지만 불과 구십 년도 남지 않은 시간입니다. 경각심을 가지고 온실가스 저감 대책에 전 세계가 힘을 합쳐야 할 것 같습니다. 뉴스 속 날씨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